이번 시간에는 은행 거래내역 불러오기 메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불러오기 메뉴 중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능으로 기초정보, 금융관리, 은행 증권에 등록된 계좌를 기준으로 거래 내역을 조회하고 해당 내역을 자동 전표 처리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 은행 거래 내역을 조회하려면 계좌 정보가 정확히 입력되어 있어야 합니다. 비영리 고유 목적 은행 거래 내역 불러오기 메뉴를 선택하면 기초정보, 은행 증권에 등록된 계좌 리스트가 조회됩니다. 필요시 해당 화면 내 등록 버튼을 통해 새로운 계좌를 등록할 수 있으며 이미 등록된 계좌는 더블 클릭하여 정보 확인 및 수정도 가능합니다. 삭제 버튼으로 내역 없는 계좌를 삭제할 수 있으며 갱신 버튼으로 은행 증권에 등록된 은행 정보로 갱신도 가능합니다. 이제 계좌의 거래 내역을 조회해 보겠습니다. 좌측에서 조회할 계좌를 선택한 후 조회 기간을 설정하고 통장 자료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지정한 기간 동안의 입출금 거래 내역이 조회되며 조회된 내역을 선택 후 전표, 전표 처리를 클릭하면 자동 전표 처리 창이 나타납니다. 계정 과목은 계정 코드에서 돋보기를 클릭하여 적절한 계정으로 변경할 수 있고 후원 거래처 아래 공란에 커서를 두고 돋보기를 클릭하면 거래처 연결이 가능합니다. 선택한 항목의 지출 목적, 거래처, 계정 과목이 동일한 경우 일괄 수정 버튼을 통해 한 번에 일괄 적용도 가능합니다. 지급 수수료 등 분개를 추가 입력해야 할 경우에는 하단의 상세 보기를 클릭한 뒤 금액을 나누어 입력하고 엔터 친 후 계정 과목을 넣어주면 복수 분개 처리도 가능합니다. 전표 처리 버튼을 클릭하면 전표 처리가 완료되며 전표 번호가 생성됩니다. 전표 처리된 내역은 비영리 고유 목적, 입금 출금 전표 입력 메뉴에서 입금 출금 전표로 조회됩니다. 처리된 전표 내역의 취소가 필요한 경우 내역 선택 후 전표, 전표 취소 버튼으로 전표 처리된 내역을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거래 내역은 의뢰인명 기준으로도 검색 가능하며 월별 조회를 통해 간편하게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 안 함 보이기, 전표번호 없는 내역만 보기도 지원되며 검색 조건을 클릭하고 필터링하여 내역을 조회할 수도 있습니다. 조회된 거래 내역은 삭제, 출력, 엑셀 저장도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통장 거래 내역 불러오기 메뉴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